안녕하세요 여러분, BRISNAP TV 제임스입니다. 오늘도 제가 사진 찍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소나무가 많은 숲에 다녀왔고 온두에서 나온 핀홀 카메라로 촬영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좋아하는 롤라이 35T 카메라로 풍경 사진을 많이 찍어 왔습니다. 제가 사진을 엄청 잘 찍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사진에 대한 저만의 소신이 또 있거든요. 그거에 대해 오늘은 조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바로 보시죠. 제가 저번에 저희 pinhole 카메라 리뷰 요청을 받아서 받은 카메라고, 그 이후에도 제가 잘 사용하고 있는 pinhole 카메라입니다. 나무로 만들어진 카메라여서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혹시나 이 카메라 궁금하신 분은 제 맨 마지막 영상 마지막에 링크를 남겨둘 테니까 혹시 한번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좋은 카메라입니다. 굉장히 가까이서도 찍을 수 있어서 나무 밑동 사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뷰파인더가 따로 없어서 감으로 찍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 대신에 필름 카메라 상단이랑 좌측에 보면은, 아 우측이군요. 상단이랑 우측에 보면 화각을 가늠하게 할 수 있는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보면서 보통 찍는 편입니다. 여기에 셔터, 이게 셔터를 수동으로 열었다 닫았다 해야 되고, 그리고 그 화각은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요 위쪽에 V 표시 보이시죠? 요게 화각을 가늠할 수 있는 그림이 옆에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요런 식으로 해서 화각을 이제 <laughs> 눈대중으로 대충 맞추고, 노출을 우선 135 풀 프레임 기준으로 노출을 잡은 다음에 그거를 중형, 얘가 조리개 값이 F125예요. 그렇기 때문에 보통 노출계로는 이게 안 되거든요. 그래서 F22에 맞춰서 노출을 잡고 그거를 이제 요런 표로 다시 환산을 해서 촬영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구도를, 이게 엄청 광각이어서 다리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고, 그런 다음에 이렇게 잡아두고 핸드폰으로 노출을 재는 게 좋습니다. 핸드폰으로 노출을 재서. pinhole 카메라 같은 경우 모든 게 정말 수동입니다. 하다못해서 노출까지도 촬영자가 선택해야 하기 때문에 저는 보통 핸드폰 카메라로 밝은 곳, 어두운 곳 이렇게 노출을 잡아보고 거기에 맞는 노출값을 노출계로 잘 계산을 해서 촬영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사진 결과물을 얻으면 정말 뿌듯하고, 저 같은 경우는 자가현상도 하기 때문에 진짜 내가 내 사진을 만들어 간다는 그런 자부심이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디지털 카메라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꼭 한 번쯤 노출계가 없는 카메라로 사진을 찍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한 장 한 장 생각하면서 별거 아닌 걸 찍어도 사진이 나온다는 거에 대한 굉장한 자부심을 느낄 수 있습니다. 나무를 한번 먼저 찍어 보겠습니다. 흑백 필름 가져왔으면 더 멋있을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제가 컬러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컬러를 가져왔거든요. 여기서 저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돌을 걸어주고, 그리고 위에 있는 소나무들을 한번 화면에 걸어서 찍어 보겠습니다. 이게 정확한 프레임이 솔직히 좀 어려워요. 왜냐면은 눈대중으로 찍어야 되기 때문에 약간 소나무들이 기울어져 있는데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네요. 한번 보고 다시 한번 핸드폰 노출계로, 저는 보통 가장 밝은 부분에 노출을 맞춘 다음에 15분의 1초, 바닥은 3분의 1초인데 바닥은 안 보일 것 같고 한 저쪽 위쪽이 보일 것 같으니까 한 8분의 1초 정도로, 8분의 1초면 4초, 똑같이 4초로 찍어주면 되겠네요. 프레임을 다시 한번 이렇게 보면서 돌이 조금 나오고 괜찮을 것 같습니다. 4초로 해서 그러면은 한 장 더 찍어 보겠습니다. 자, 시작. 1, 2, 3, 4. 오케이. 이렇게 해서 찍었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이 밑쪽에 있는 돌이랑 그리고 위에 있는 소나무들 그리고 하늘까지 이렇게 좀 잘 나왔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네요. 잘 안 나올 수도 있어요. 뭐 잘 안 나오면 다음번에 잘 찍으면 되죠. <laughs> 저는 꼭 제가 의도한 대로 사진이 촬영되지 않았다고 해서 큰 스트레스를 받는 편은 아닙니다. 저는 사진 찍으면서 가장 중요한 건 역시나 제 즐거움입니다. 장비를 지르던 사진을 찍던 아니면 사진집을 감상하던 저는 제가 좋아하는 카메라를 사고 제가 찍고 싶은 사진을 찍으며 제가 보고 싶은 사진만 봅니다. 좀 이기적으로 보이는데 개인 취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사진 생활하면서 너무 남의 눈치를 본다던가 아니면 사진을 좀 잘 찍는 고수분의 의견을 전적으로 따를 필요는 없습니다. 저기 밑에 있는 돌까지만 한번 찍어보고 와이프랑 한번 하이킹 가면서 또 사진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뭐 완전 지극히 취미 사진이기 때문에 사진이 뭐 그렇게 잘 나오고 못 나오고, 잘 나오면 좋은데 뭐 솔직히 못 나오면 어때요? 또 다음번에 와서 찍으면 되니까 그렇게 뭐 크게 막 실망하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저는 이렇게 사진 찍는 행위 자체도 되게 즐겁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사진 찍으면서 그냥 즐거우면 좋은 거 아니겠어요?
I lost track of time as summer passed away. You were on my mind. I was up too high to recognize I was wasted off of the light. I didn't know that silence could be such a cold-blooded killer. What I would give to just walk it all off and not still be so bitter. When did we get too far to say anything?
핀홀 카메라로 찍은 사진 중 가장 베스트 사진은 이 사진인 것 같습니다. 무지개처럼 보이는 pinhole 카메라 flare도 감성이 있고 인스타에 사진을 업로드했는데 돌고래 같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롤라이 35로도 풍경 사진을 찍었고 디지털 카메라로도 역시나 사진을 좀 찍었습니다. 이번 촬영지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풍경은 이 나무 사진이었습니다. 언덕 위에 혼자 있는 나무여서 뭔가 신비롭기도 했고 디지털로 찍으니까 영화 속에 나올 것 같은 느낌도 받았습니다. 오늘은 풍경 사진과 함께 사진에 대한 제 짧은 생각도 한번 공유해 보았습니다. 사진 보시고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RISNAP TV 제임스였습니다.
It's been some time since you ran away. Girl, we were one of a kind.